오늘은 MBTI 붙임성 좋기로 유명한 유형 top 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유형들은 따뜻한 마음씨의 소유자이며 사람들과 어울리기 좋아하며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톡톡히 하고 사람들과 금방 친해지는 능력이 있습니다. 첫 번째, esfj. 친절하고 도움을 주는 것을 즐기는 esfj 유형은 다른 사람과의 상호작용에서 유쾌하고 친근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능숙합니다. 사람들을 잘 챙기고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잘 표현합니다. 두 번째, enfp. 창의적이고 즉흥적인 enfp 유형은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즐기며 재미있는 이야기와 아이디어로 주변을 활기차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유형들은 새로움을 추구하고 호기심이 많아서 사람들과의 만남 자체를 즐기며 친구들을 만나서 이야기 나누는 걸 정말 좋아합니다. 세 번째, esfp. 이에스에프피는 즉흥적인 유형이며 새로운 경험을 추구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을 즐기며 긍정적이고 친근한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또한 재치있고 유머 감각이 풍부하여 주변을 활기차게 만드는 것을 즐겨합니다. 네 번째, estp. 이에스티피는 모험을 즐기고 새로운 도전에 대한 호기심이 많은 유형입니다. 자신감이 있고 대화를 주도하는 능력이 뛰어나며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을 활발하게 합니다. 문제 해결과 행동을 통해 주변의 낯선 사람들에게 스스럼없이 다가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유형들은 다양한 상황에서 다른 사람들과 쉽게 어울리고 인기를 얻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엠비티아이의 일반적인 경향이며 각 개인의 성격과 경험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